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수연입니다. 나만의 마당이 있는 주택, 2층 테라스가 있는 단독주택을 꿈꾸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나만의 집을 갖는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니죠. 짧게는 6개월, 길게는 1년 이상의 복잡한 건축 과정을 거쳐야 비로소 집이 완성되는데요. 하지만 이제는 딱 2달이면 완성된 나만의 집에 입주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이게 가능하냐고요? 현장에서 집을 짓는 방식이 아닌 자동화 설비를 갖춘 공장에서 로보트가 정밀하게 지은 집을 이 대지로 배달을 하는 방식이 있다고 합니다. 기존의 현장 시공이 아닌 탈현장화 건축 방식이 미래 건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서울대학교 건설경영공학의 이현수 박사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서울대학교 건축학과 명예교수로 있는 이현수 교수입니다. 제 전공은 건축 분야에서도 프로젝트 매니지먼트, 즉 우리말로는 건설 경영 또 건설 관리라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는 명예교수로 있지만 이런 분야의 연구 활동도 많이 하고 오늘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좋은 얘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궁금한 게 좀 많은데요.
네.
먼저 질문을 좀 드려보고 싶은 게 이 현장에서 집을 짓는 방식이 아닌 공장에서 지어서 배달하는 방식, prefab 방식이라고 하죠.
예.
이게 어떻게 집을 짓는 건지, 기존의 현장 시공과는 어떻게 다른 건지 궁금합니다.
네, 그 prefabricate라는 그 단어에서 의미하듯이 이 방식은 공장에서 미리 제작하고 현장에서는 설치만 하는 방식입니다. 서구에서는 이미 보편화된 건축 방식으로 주택뿐만 아니라 고층 건물에도 활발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OSC, Off-Site Construction이라는 용어로도 사용되고 있죠. 우리말로는 탈현장 건설인데 좀 익숙하지 않죠. 건설 산업의 게임 체인저로도 얘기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에서는 DFMA라는 통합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Design for Manufacturing Assembly라고 설계 단계부터 모든 것을 이제 자동화해서 통합적으로 플랫폼을 이용해서 설계와 시공을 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이러한 OSC는 부재 조합의 형태에 따라서 component형, 또 패널형, 또 볼륨형 등으로 구분해서 또 강재, 그리고 일반 목재, 또 CLT와 같은 합성 목재, 또 PC 등의 자재가 이런 modular의 제작에 사용됩니다.
네, 이 자동화 설비일 뿐만 아니라 그 폭도 굉장히 다양한 것 같은데요. 혹시 기존 방식과 다른 장점이 있다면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마 이 방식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공사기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할 수 있는 점입니다. 현장 시공과 비교해서 약 30%에서 50%의 공기 단축이 가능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제가 참여했던 국책과제가 있었는데요. 그 실증 사업으로 경기도 용인시에다가 13층 규모의 행복주택을 지었는데 그 사례에서도 약 40% 이상의 공기 단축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또 어떤 장점이 있나요?
아무래도 소비자가 원하는 주택을 적정 가격으로 또 빠르게 공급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공장에서 modular를 제작하기 때문에 품질이 우수하고 또 현장 작업이 적어서 불확실성을 현저히 줄일 수가 있지요. 예를 들면 시공 중에 안전사고와 같은 갑작스러운 돌발 사항이 발생했을 때 이런 거에 대처하는 것도 상당히 빠른 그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현장 시공에 비해서 구조적으로 개선되는 점은 어떤 게 있나요?
전통적인 건설 방식은 구조체를 먼저 축조한 다음에 또 마감 공사 같은 걸 하게 되는데, 예를 들면 그 RC 구조 건물의 콘크리트를 타설할 때 재료의 배합이라든지 철근 배근 그리고 양생 등의 문제가 발생하면 구조적인 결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modular 공법은 제작 단계부터 구조 설계를 반영하였기 때문에 modular unit 그 자체가 구조체 역할을 하게 되고, 그래서 안정적인 구조 성능을 갖게 되는 것이죠.
네, 그렇군요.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도 이미 이 prefab 방식을 미래 건축으로 인식을 하고 또 해외 목조 빌딩까지 짓고 있는데요. 그 이유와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도 궁금합니다.
네, 특히 북미와 유럽 지역에서는 고층 건물의 modular 방식이 활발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주로 강재와 PC를 사용한 볼륨형 방식이 많이 사용되고 있지만, 최근에는 양중의 무게, 양중을 들어 올리는 거거든요. 그 무게와 또 설치의 편리성 때문에 목조 modular와 또 하이브리드 형태의 방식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해외에서 modular 건축이 활성화된 이유는 빠른 시공 속도와 품질, 그리고 규모의 경제에서 얻을 수 있는 원가 절감 때문입니다. 이 modular 건축은 공기 단축으로 금융 비용을 줄이고 또 임대 수익을 높이는 데 기여하는 것으로 많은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최근에는 2022년 7월에 미국의 밀워키에서 이 목조 주상 복합 건물을 25층까지 이렇게 쌓아올린 그러한 사례도 있고요. 2019년에 노르웨이의 오슬로에서 18층 규모의 아주 멋진 목조 호텔 미에스토로네라는 그런 호텔을 건립한 적도 있습니다. 앞으로는 목조 건축이 100m 이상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벌써 2026년에 독일 베를린에서 한 98m 건물을 완성시키겠다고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고요. 특히 그 스위스 쥐리히에서는 100m의 초고층 목조 건물을 이제 준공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이현수 교수님 모시고 미래의 건축 방식으로 각광받고 있는 혁신적인 기술, prefab 방식의 장점과 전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다음 편에서는 이 prefab 방식의 국내 선두 기업이죠. 공간제작소가 가진 목조주택의 기술력과 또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